다니엘 백사십삼 후엠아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. 저는 오늘 화단을 보면서 제가 그 화단을 흙을 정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괜찮다며 자신들의 고집을 피웠습니다. 그런데 비가 오고 나면 그 흙이 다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그것을 볼 때 좀 속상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자기들의 고집대로 했을 때, 어, 조금 생, 조금만 생각해 보면, 어, 될 일인데 자신들의 고집을 내세우면서 했던 것이 결과적으로 또한 하자가 생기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, 어, 저를 돌아보았습니다. 저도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주님의 생각이 아닌 제 생각대로 해서 고집을 부리고 제 뜻대로 나갔을 때의 결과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. 주님, 이토록 하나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제 뜻과 내, 제 생각대로 갔을 때 이러한 좋지 않은 결과가 오는 것처럼 주님, 제가 그런 삶을 살았음을 고백합니다. 주님, 이제는 예수 심장을 높이고 예수 심장을 찾아감으로 제 고집을 하나씩 내려놓고 주님 뜻에 따라서 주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고 주님을, 주님께 백 퍼센트 순종하는 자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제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제 삶을 살다 보면 또 다시 예전의 삶에 나올 것입니다. 그러니 성령님께서 저와 함께하여 주셔서 제가 예전의 삶으로 또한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성령님 예수 심장을 느끼며 날마다 온도가 높아지도록, 그래서 예수 심장을 바로 찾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. 아멘.